풀세트 골프백으로 극대화, 골프 초보부터 고수까지 모두를 위한 제품. 안녕하세요 여러분, 골프 아이언, 테일러메이드 M four NL 경량 스틸 칠 아이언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남성용으로 제작된 경량 스틸 샤프트로 더욱 가벼워진 느낌을 줘요. 특히 오 번부터 S까지 다양한 구성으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배송 상태는 완벽했어요. 포장도 안전하게 되어 있어서 걱정 없이 받았고, 스크린 골프장에서 직접 사용해봤는데 손에 착 달라붙는 그립감이 정말 좋더라고요. 초보자지만 몇 주 연습하니까 보기 플레이까지 가능해졌어요. 하지만 아쉬운 점은 칠 번 아이언의 홀로그램이 빠져 있었던 거예요. 그래도 전반적으로 만족스럽고 골프채로 실력 향상하는 재미를 느끼고 있어요. 여러분도 좋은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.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캘러웨이의 이천이십사 년 XR 풀세트 골프백을 소개해드릴게요. 요즘 골프 열풍이 불고 있는데 이 세트가 정말 대박이에요. 남성용 열두 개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서 다양한 클럽을 갖추고 있죠. 디자인도 깔끔하고 세련돼서 멋진 골프백까지 포함되어 있어요. 골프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에게도 적합한 세트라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좋더라고요. 기분 좋게 라운딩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진짜 이 캘러웨이 XR 풀세트 왜 난리났는지 알겠더라고요. 남성 골퍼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는 일본 스펙 요시노 CX 삼백 남성용 골프채 풀세트 이천이십일을 소개할게요. 이 골프채 세트는 디자인부터 퀄리티까지 모두 만족스럽게 구성되어 있는데요. 배송이 정말 빠르게 오고 개별 포장이 잘 되어 있어요. 가격도 착한 편인데 실제 사용해보니 퀄리티는 조금 아쉬운 느낌이 있더라고요. 하지만 초보자에게는 딱 좋을 것 같아요. 열심히 연습하다 보면 내 채가 될 수 있겠죠. 진짜 이 골프채 세트 왜 난리났는지 알겠더라고요.